거통편을 온라인에서 판매할 경우 필요한 법적 허가는 무엇인가요? 온라인에서 거통편을 판매하시려면 우선적으로 식품위생법에 따른 식품적개업 또는 식품제조가공업 영업신고가 선행되어야 하며 전자상거래법상 통신판매업 신고도 필수적입니다. 아울러 한약재에 해당할 경우 약사법에 따라 의약품 제조나 판매로 오인되지 않도록 세심한 주의가 요구되며 특정 성분이 건강기능식품의 범주에 해당된다면 건강기능식품에 관한 법률에 따른 별도 신고나 허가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온라인 플랫폼에서의 광고나 표시 문구는 표시광고법의 규제를 받으며 소비자 기만 행위나 과대광고로 간주될 경우 행정처분의 대상이 될 수 있사오니 사전에 철저한 법률 상담을 통해 적법한 절차와 요건을 숙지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업의 성격에 따라 식약처 또는 관할 지자체의 세부 지침을 따르는 것이 요구되며 특히 한방약재 성분이 포함된 경우라면 유사 의약품으로 분류되지 않도록 전문 법률 자문을 받으시는 것이 권장됩니다.